꺄, 여러분. K-팝 데몬 헌터스 메인 오에스티 골든 다들 아시죠? 그 전 세계를 뒤흔든 가수 이재님. 혹시 이분의 과거가 얼마나 드라마틱했는지 아시나요? 이재님, 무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십이 년 동안 십이 년 연습생 생활을 하셨대요. 그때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샤이니, 에프엑스 멤버들이랑 같이 구슬땀을 흘리면서 데뷔의 꿈을 키웠다는데, 그런데 결국 꿈을 이루지 못하고 계약 해지 통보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눈물이 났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구나. 엉엉. 이 말 한마디에 모든 슬픔이 담겨 있지 않나요? 근데 대박은 지금부터예요. 한 달을 울고 지냈지만 음악을 놓을 수 없었던 거죠. 아침부터 마감까지 카페에 틀어박혀 비트를 만들고 만들고 그렇게 혼자만의 음악을 세상에 내놓기 시작한 거예요. 미쳤죠? 이 열정. 그리고 결국 K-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 골든으로 전 세계 차트를 씹어 먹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특히 외국 팬들이 한국어로 싱어롱 하는 걸 보고 엄청난 자부심을 느끼셨대요. 국뽕 차오른다. 진짜 힘들었던 시간을 딛고 이렇게 멋지게 성공하신 이재님. 여러분, 우리의 꿈도 좌절될 때가 있지만 꺾이지 않는 마음과 진정한 열정이 있다면 반드시 꽃을 피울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살아있는 증거 같아요. 오늘 이재님처럼 우리도 파이팅!